뒷말은 뒤로 하고, 자, 누군지 아시겠죠? 이종범입니다. 야구 천재, 바람의 아들 이종범 씨가 자꾸 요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화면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 티비 예능 프로그램으로 그 자리에 가기 위해서 어, 케이티 위즈에서 어, 코치 생활을 갑자기 관두고 예능 프로그램 하겠다고 어, 코치직을 관둔 것 때문에 굉장한 비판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이종범 하면 한국 프로야구의 레전드죠.
네.
바람의 아들로도 유명한데 최근까지 프로야구단 케이티 위즈의 코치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음.
그런데 지난달 이십칠 일입니다. 그때 부산에서 경기를 앞두고 돌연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네.
팬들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납득하기 힘들었을 텐데 그 후에 들려온 소식은 오는 구월 방송되는 최강야구라는 이 야구 예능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서 감독직을 맡기 위해서 코치직을 내려놨다는 거죠. 무엇보다 지금 시즌 중이기 때문에 케이티 위즈 입장에서는 또 그 팬들 입장에서는 납득하기 힘들다는 입장을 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이런 선택을 한 겁니까? 성치훈 부위원장님.
일단 글쎄요, 뭐 본인의 속마음은 알 수 없습니다만, 뭐 이게 사실 이 프로스포츠가 되게 화려하게 비춰지는데 이 코치진들은 상당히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음. 일단 저는 그리고 이종범 코치 같은 경우는 제가 응원했던 팀에 이 년 전에 코치를 하셨고 그때 우승을 이끌었던 코치진이라서 그 까임방지권, 저에게는 까방권을 갖고 계신 분이라서 예, 맞습니다.
네. 음. 엘지 팬이시군요.
그래서 공격을 하기가 좀 그런데 케이티 팬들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어. 네.
서운하겠죠. 섭섭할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종범 전 코치가 케이티 팬들에게는 계속해서 사죄하고 유감 표명하고 케이티 팬들의 마음을 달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야구 예능으로 갔을까? 지금 야구 예능의 인기가 사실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사실 야구 예능의 인기 때문에 지금 프로 야구의 인기도 확 그 영향력을 받을 정도로 그렇죠.
서로 좋은 효과를 주고 있다.
상승의 효과를 받고 있죠. 왜냐하면 사실 프로야구가 최근 수년 동안 국제대회 성적이 신통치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야구 팬들의 비판도 많았습니다.
음.
그렇게 높은 몸값에, 높은 몸값에 비해서 국제대회에서 번번이 지고 일본도 맨날 지고 못 이기니까 대만한테도 지고 이런 모습들 보면서 너네들이 그 몸값을 받을 자격이 있느냐라는 비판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야구 예능이 활성화되면서 뭔가 사람들이 야구에 대해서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인기가 확 너무 늘어났거든요.
네.
근데 야구 예능판도 지금 근데 양쪽으로 분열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인기를 끌었던 야구 예능이 뭐 제작비 횡령 의혹과 지금 그 저작권 문제 때문에 지금 둘로 갈라진 상황 속에서 이종범 전 코치가 지금 다른 한쪽으로 갔기 때문에 아마 반대 진영에 있는 다른 프로그램에 있는 팬들은 또 이종범 전 코치를 또 안 좋게 볼 거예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에는 이런 논란이 있을 수 있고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야구가 상생하기 위해서는 이 두 프로그램이 같이 잘 되든 뭔가 법적으로 문제가 좀 정리가 되든 서로 비판하는 게 아니라 서로 잘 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종범 전 케이티 팬들은 이해합니다. 케이티 팬들에 대해서는 <laughs> 이종범 전 코치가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 이 전체적인 야구판을 생각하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어, 좀 그 좋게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덧붙이고 싶습니다.
네. 어, 이종범 씨를 굉장히 어, 옹호해 주는 <laughs> 성치훈 부위원장님의 어, 엘지 팬인 어, 성 위원장님의 입장이었는데 어쨌든 상식선에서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프로야구의 일군 현역 코치가 시즌 중에 그리고 어, 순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예능하겠다라고 해서 팀을 이탈했다. 그리고 팀에서도 굉장히 만류했는데 이를 뿌리치고 갔다. 그것도 다름 아닌 이종범이 갔다. 김성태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정치권에도 뭐 이런 뭐 비슷한 내용이 <laughs> 많이 희자되죠. 그러니까 <laughs> 결론은 이제 뭐 이종범 지금 이제 코치 같은 경우도 이 제이티비씨 이제 최강 야구 상당히 그 야구 예능 프로그램으로서는 지존이죠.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또 자신이 감독이에요.
음.
케이티 위주의 그냥 뭐 이 코치가 아니고 감독의 본인 지위 상승도 이루어지고, 비록 지금은 좀 뭐 비판 상당한 비판도 있지만은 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이 또 지도한 그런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고 또 이 최강 야구 이 야구 프로그램이 시청률도 높고 하면은 자기는 그 다음에는 이 프로그램 다음에는 이제 쉽게 말하면 감독으로 프로야구의 이제 감독의 신분으로 이제 스카우트 될 수 있을 거예요.
네네. 음. 음. 또 뭐 딴 거 할 수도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즘 뭐 그렇지 않아도 자신의 아들 그 이정후 선수도 미국에서 <laughs> 지금 좀 슬럼프에 좀 빠져 있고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 막 두 분이 하여튼 심기일전해가지고 이왕 결정된 거 뭐 최강 야구에서 좋은 그런 감독으로서 이미지 만들고 또 우리 야구 뭐 이런 동호인들 또 취미생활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죠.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